좋겠습니다. 387장입니다. 찬송가 387장, 이 곡을 지으신 분은 한글로 보니까 배위량 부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베어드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우리나라에 선교사로 오셨다가 그 선교사님 부인 되시는 안에리 선교사님입니다. 안에리 선교사님이 지으신 곡이 바로 오늘 이 멀리 멀리 갔더니라고 하는 찬송가 387장입니다. 이 찬송은 원래 미국의 맥도날드라고 하시는 목사님이 작사한 I am coming to the cross라는 이 곡을 바탕으로 안에리 선교사님이 우리 한국인의 정서에 맞게끔 가사를 개사해가지고 지은 찬송입니다. 1895년 우리나라가 한창 외세의 침략, 외세로부터 어려움 겪고 있었던 그 시기에 안에리 선교사님이 우리나라 그 당시 정서를 반영해가지고 지은 곡이라는 것입니다. 이 곡은 윌리엄 피셔라고 하는 작곡가가 작곡한 멜로디에 이제 부흥 집회와 예배에서 널리 불렸던 이분의 곡에다가 이제 안에리 선교사님이 우리나라 국민의 억울하고 답답한 그 당시 심정을 담아가지고 이 찬송가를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소망과 믿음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리 선교사님의 이 글은 단순한 이제 번역을 넘어서 가지고 그 시대에 우리 한국인의 영혼과 신앙을 반영한 깊이를 담고 있다라고도 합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역사는 외세의 압박과 또 내적 고통 속에서 신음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찬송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잃은 영혼들에게 바로 새로운 소망과 위로를 주는 메시지였습니다. 특히 멀리 멀리 갔더니라고 하는 이 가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 인간의 영적 상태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그리고 후렴구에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는 우리가 죄와 방황 속에서도 주님께 돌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성경의 복음 메시지와 완전히 일치하는 내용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음을 노래하는 그런 찬송입니다. 오늘 이 찬송의 가사와 에베소서 2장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지만 예수님의 피로 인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진 그 은혜를 한번 묵상하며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통해 우리의 신앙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 돌아가고 회복되는 은혜를 또한 깊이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곤하며, 이 가사는 에베소서 2장에 나온 말씀을 그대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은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졌던 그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죄는 단순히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행위가 아니다라고 오전 예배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본질적인 문제가 죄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는 그러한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뱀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을 심어주었고 인간 스스로 지혜와 판단으로 옳고 그름을 결정할 수 있도록 유혹했던 것이 뱀이었습니다. 이는 죄의 본질이 인간의 자율성을 하나님 위에 두는 것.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뭔가 자유롭게 뭔가 할 수 있다. 내가 선악을 판단할 수 있고 내가 뭔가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위에 있었다는 것으로서 이제 우리 죄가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결과로는 이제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벗은 모습을 보고는 수치심을 느끼면서 이제 나무 뒤에 숨었던 모습들을 이제 창세기 3장 7절과 8절에서 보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부끄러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음을 상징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죄의 영향 아래 놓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근본적인 그런 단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은 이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로 요약을 하면서 인간의 죄로 인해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는 상태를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으면 이런 상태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이런 상태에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찬송가 387장의 첫 구절은 이러한 영적 상태를 정말로 아름답게 표현을 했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어떻다고요? 처량하고 곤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네. 하나님이 없는 그러한 상태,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의 상태를 너무나도 잘 표현하는 가사입니다. 그래서 이 가사는 단순히 공간적인 거리감을 넘어서 바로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인간의 그 내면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처량함, 즉 죄로 인해서 소망을 잃은 그런 상태이며, 곤함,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며 참된 안식을 찾지 못하는 그런 영혼의 피로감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 인간의 상태는 이러한 방황, 수치심, 두려움 등으로 특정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가사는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갈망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상태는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질 때 삶의 목적을 잃고 이렇듯 방황하게 됩니다. 사회적인 성공, 물질적 풍요, 관계의 만족을 통해서 공허함을 채우려고 노력해보지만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한 결코 충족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마치 아담과 하와가 나무 뒤에 숨은 것처럼 이 죄의 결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피하면서 세상적인 것들로만 자신들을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더욱더 처량하고 곤고한 상태에 빠지게 되는 줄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늘 언제나 붙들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지금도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이 세상에 그렇게 처량하고 곤고하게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사랑을 베풀고 계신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해 이러한 멀어진 상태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3장 9절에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찾으시며 말씀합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죄를 지은 그 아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부르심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죄로 인해 멀어졌던 우리 인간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오늘 찬송가의 메시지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멀리 떠났어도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 에베소서 2장 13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멀리 있는 우리를 찾아오시지만 오늘 우리의 반응 또한 중요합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숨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회개와 믿음으로 돌아간 삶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찬송가 후렴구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이 가사의 고백은 회복의 과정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만약 방황하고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그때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나아가는 결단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방황이 끝나고 하나님의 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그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즉 에베소서 2장 13절은 우리의 구원의 핵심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으시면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시는 장면은 죄로 인해 멀어진 인간을 향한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인간을 멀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더 가까이 찾아 나서시는 분이십니다. 이는 단지 창세기 3장에만 머물지 않고 온 성경을 통해서 구속사적 메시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단절된 인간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스스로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은 그리스도의 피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의 희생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되었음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단절된 하나님과 인간을 잇는 다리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인해 죄로 인해 멀어진 인간은 하나님께 다시 가까이 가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9절과 20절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찬송가 387장의 후렴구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는 바로 이러한 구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또 가죽옷을 입히시는 장면은 단순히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리는 행동이 아닙니다. 가죽옷은 죽음을 통한 속죄의 상징으로서 희생 없이는 죄가 덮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구속사의 원리를 보여줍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성된 구속의 그림자로서 우리 죄를 덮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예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히시는 행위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신 그 십자가 사건의 전조였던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자 노력해서 우리가 뭔가 의로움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죄인인 그대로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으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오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통해 얼마나 구체적이고 가까운 형태로 다가왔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멀리 있지 않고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나 이 관계는 우리의 반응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예수님의 희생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찬송가의 가사처럼 우리의 기도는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소서라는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순종이 바로 하나님과의 가까운 관계를 지속하게 만듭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유일한 다리입니다. 세상에서 방황하고 혹은 또 죄의 유혹에 빠질 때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그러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은혜로 다가오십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곤하며, 이 가사는 우리의 과거를 노래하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가까워진 현재와 미래를 또한 확신하게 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다가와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주님께 내어놓으며 매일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는 삶을 살아간다라면 하나님이 매일 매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찬송가 387장의 고백처럼 예수님이 우리 곁에 다가오셨을 때 바로 평안과 위로를 누릴 수가 있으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우리는 더 이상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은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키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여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묵상하며 주님께 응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소서라는 이 찬송을 부르며 다가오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매일 매순간 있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찬송가 가사에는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라는 가사도 있습니다.
3절입니다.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삶은 더 이상 외로움이나 두려움 속에 머무르지 않고 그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 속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삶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그 다음 절입니다. 2장 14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시고. 아멘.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벽을 허물고 단절된 관계를 화목으로 바꾸셨던 화평이십니다. 창세기 3장에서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인간은 두려움과 수치 속에서 숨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다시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화평은 단순히 갈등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리는 영적 평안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셨을 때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등을 돌리지 않고 그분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찬송가 387장 마지막 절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가져다주는 그 기쁨과 소망을 노래합니다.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라는 이 가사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결코 혼자 있지 않음을 확신하게 하는 가사입니다. 죄로 인해 멀리 떠났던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다시 가까이 나아갈 때 우리는 홀로 있지 않으며 주님의 보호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찬송가의 메시지는 단순히 죄의 용서뿐 아니라 회복된 관계가 주는 풍성한 삶을 우리에게 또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된 삶은 두려움이 아닌 믿음, 외로움이 아닌 동행, 불안이 아닌 평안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지 영적인 것만으로도 머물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 회복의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회복된 관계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동행하시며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매일 매순간마다 새롭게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을 또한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시편 23편 4절은 이를 잘 표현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들은 또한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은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붙드는 힘이 됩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진 삶은 단지 관계의 회복에서 끝나지 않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은 열매들을 맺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면 우리의 예배는 더 이상 의무가 아닌 기쁨이 됩니다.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찬양과 감사로 하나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또한 회복된 관계는 우리로 하여금 이웃을 사랑하게 합니다. 요한 1서 4장 19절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은 그 사랑을 이제는 다른 사람들과 나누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누리는 회복의 기쁨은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를 통해서 변화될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때로는 하나님과 멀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 속에 함께 하십니다. 찬송가 387장의 마지막 절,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이 고백은 단순한 간구를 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의 확신을 담고 있습니다. 회복된 하나님의 관계는 믿음과 순종으로 지속적으로 유지되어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와 찬양으로 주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회복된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누며 사랑과 용서의 삶을 한번 실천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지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십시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진 자들입니다. 이 회복의 기쁨을 날마다 묵상하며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찬송가 387장을 우리가 찬송할 텐데 정말로 마지막 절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홀로